비동사의 과거형은 am, are, is 따라 다르잖아. Am과 is 과거형이 있고, 됐지? Are의 과거형이 있어. 이해 갔어 안 갔어? Am과 is는 was고요. Are의 과거형은 were야. 됐어 안 됐어? 내 말 이해가 안 가? 어?
Lion?
Were 몰라 were?
이게 lion 후가
이게 과거라니까. 한국말을 못 알아먹는구나. 어? 이게 과거라고. 어? 됐어? 자, am과 is는 was고요. Are는 were를 쓰는 거야. 쉬워 어려워? 그 다음에 일반 동사의 과거형은요. 일반 동사는 동사 원형에 ed만 붙여. 뭐만 붙인다고?
이
Ed. 불규칙한 건 따로 외워야 돼. 됐어 안 됐어? 자, 과거형에서 의문문은 뭘로 시작하지? 의문문은 일반 동사는 do로 시작하지, 그지? 그래서 3인칭 단수일 때는 does로 시작하지. 그 다음에 원형을 쓰잖아. 여기까지 이해 갔어? 근데 과거형일 때는 did를 쓰는 거야. Did 주어, 원형.
과거예요?
됐어, 안 됐어?
그럼 이건 과거예요?
그걸 과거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과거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방법. 과거인지 아닌지 어떻게 하냐? 본문에 해석을 해봐야 되는겨. 자, 해석해볼까? 햄버거지? 테이블. 이거 on the table인데 this morning이 포인트인 거야. This morning 무슨 뜻이지? 오늘 아침이야. 몰랐어? 너 개인 단어장 어디 있어? 갖고 와. 오늘 아침은 과거야, 현재야?
과거.
과거지? 어? 아니, 내가 만약에 새벽이야. 지금 새벽 2시야. 새벽 2시. 그럼 오늘 아침에는 미래지. 지금 시점에서 오후 7시에 오늘 아침은 과거야, 현재야? 과거지? 그러면 햄버거 테이블에 있는 햄버거를 네가 먹었니? 라고 묻는 거거든. 그러니까 오늘 아침을 보니까 먹다라는 동사를 뭘로 써줘야 되겠어?
It.
Eat인데 과거에 써줘야 되겠지? 근데 eat의 과거가 ate잖아. 됐어, 안 됐어? 그러면 앞에다 뭘 먼저 써줄까? 과거일 때는 뭘로 시작한다 그랬어? 어?
Did.
Did를 쓴다 그랬지? 그리고 뒤에다가 주어 쓰고 원형 쓴다 그랬지? 됐어? 그럼 어떻게 써야 될까? 그쵸?
자, 불규칙으로 하는 것들은 따로 외워야 되는데, ride잖아, 그지? Ride는 ride, rode, ridden이야. 이거 외워야 돼. 근데 이건 빼고 ride, rode만 외워. 됐어? Eat는 eat, ate를 외우세요. 됐어? Go는 go, went를 외우고 tell은 tell, told를 외우면 돼. 됐어, 안 됐어? 자, 지금 이거 외워. 문제를 잘 봐야지. 과거 시제를 바꾸세요 그랬잖아. 그럼 여기 과거 시제를 어떻게 바꿔야 되겠니? Ride 를 뭐로 바꾸라 그랬어?
Ride.
Ride 과거 시제가 뭐라 그랬어? 어?
Went.
야, go의 과거 went고 ride의 과거 rode라고 그랬잖아. 여기 안 보이냐? 어?
여기 ride예요?
이게 ride잖아. Ride, rode야. 그러면 여기 ride를 뭘로 바꾸라고?
Rode.
그러니까 이렇게 바꾸라고. 부정문은, 의문문은 did를 붙이죠.
We don't.
부정문도 did를 붙여.
We don't 아니에요?
Did not을 붙이는 거야. 과거는
이제.
did를 붙이는 거야. 어?
근데 이건 부정문이죠.
현재는 그 과거 시제잖아.
과거가.
Played가 과거인지 아닌지 판단을 해야 되는 거야. Last Sunday가 언제야? 어?
다음 주.
Last가 이게 다음이냐?
아니요.
아, 이 무식이 쩌는구나. Last는 지난이야. 저거. 과거 시제는 어떻게 한다 그래? 뭘로 시작한다 그랬어? 어?
Did.
과거 시제 의문문은 did로 시작한다 그랬잖아. 왜 do they야? Did를 써야지. Did 다음에 주어 쓰고 원형을 쓴다 그랬잖아.
Did they예요?
이거 다섯 번 써. 과거 시제 의문문 이렇게 하고. Buy의 과거형이 bought야. 어? Buy, bought, bought. 다섯 번 써.
Buy.
이게 시제가 어느 시제인지를 봐야지. 시제가 어느 시제야? 현재 시제, 과거 시제야? 과거죠? 해석해봐. When은 뭐뭐 할 때란 뜻이야. 뭐라고요?
뭐뭐 할 때.
때인데 이 때는 누구랑 노냐면 이 동사랑 같이 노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렸을 때야.
네.
얘는 누구랑 노냐? Young이랑 같이 노는 거야. 그 나는 어렸다거든. 그래서 어렸다와 때를 더하면 뭐가 된다?
그래서
어렸을 때가 되는 거야. 그러면 나는 가수가 되기를 이 중에서 골라서 말하는 거야. 뭘 쓸 수 있을까? 이게 시제가 과거라고 했으니까 동사를 원형을 써야 되겠어? 과거형을 써야 되겠어?
과거.
과거형을 want 과거형은 뭐야? 과거형은 뭐 한다 그랬지? 아까 일반 동사의 과거형은 어떻게 한다 그랬어? 다섯 번 써. 일반 동사의 과거형은 동사 뒤에 ed를 붙이는 거야. 그리고
ED를
저거. 자, 버스가 버스 정류장에서 이 동사를 골라서 쓰라고 그랬잖아. 어? 이 중에 동사를 골라야 되는 거 아닐까? 이 중에 동사를 고르라고 그랬잖아.